네, 오늘 작업할 차량은 9인승 올뉴 카니발인데요. 3열 탈부착 차박 레일을 위해 지금 시트를 다 탈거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모빌하임 장판이 깔려 있는데요. 이 모빌하임 장판은 1열부터 트렁크까지 전부 다 들어갈 예정입니다. 앞부분은 지파츠 세로 그릴을 작업해드렸는데요. 원래 기존의 올뉴 카니발 보시면은 가로로 이렇게 그릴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세로로 그릴이 되어 있고 여기에 삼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느 정도 작업이 끝난 카니발의 모습이고요. 작업 마무리를 위해 지금 시트를 조립하고 제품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을 꼼꼼히 하고 있습니다. 작업이 끝난 카니발인데요. 1열부터 끝까지 모빌하임 장판을 작업해드렸고 기존에 여기까지 오던 레일을 조금 더 연장을 해가지고 시트가 앞으로 가고 2열 의자는 지금 보시면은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2열은 아예 탈거를 해드렸는데 2열은 탈부착함으로써 시트를 탈거하면은 조금 더 넓은 공간이 나와서 190 정도의 공간이 확보가 되어 차박 시 용이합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열쇠로 열 수 있는 철문함이 있는데요. 지금은 열려있고 양쪽을 여시면은 깔끔하게 작업된 장판과 수납함이 깊어가지고 안쪽에다가 많은 짐들을 실으실 수 있습니다. 뒤에는 따로 차박 매트리스도 있어서 이번 고객님은 매트리스를 따로 하시진 않으셨는데 그 매트리스를 까시면 이 정도 두께가 있어가지고 누웠을 때 등 구김 같은 거 없이 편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시트를 탈거 후에는 아무래도 이쪽이 등이 베길 수 있기 때문에 이 부품을 넣어주시면 조금 더 평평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거는 다시 이렇게 누르셔가지고 돌리면 고리가 생겨서 쉽게 빼실 수 있습니다.
기존의 2열 시트는 앞으로 밀면은 이 정도 위치까지 왔는데요. 레일 작업을 진행하시면 앞으로 쭉 미셔가지고 뒤에 공간이 조금 더 넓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장판 작업은 단독으로 작업을 하시는 오너분들이 많이 계실 정도로 인기가 많은 작업인데요. 카니발은 아무래도 부직포 재질의 바닥이어가지고 청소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데요. 장판 작업을 진행하시게 되면은 청소기로 대충 밀고 무언가를 흘리셔도 행주로 쓱 닦아주기만 하면은 청소가 끝납니다. 작업 시간은 보통 4시간 정도 소요되며 장판이랑 레일 작업, 양문 철문함까지 한 번에 작업이 가능합니다. 오늘 작업해드린 차량은 올뉴카니발 9인승 차량인데요. 3열 탈부착 차박 레일과 모빌하임 장판, 철제 양문형 수납함, 앞쪽에는 지파츠 세로그릴 작업을 도와드렸습니다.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2열은 앞쪽으로 쭉 연장해서 밀고, 그리고 3열은 탈부착으로 탈거를 해놓으시고 4열은 이미 탈거를 해드린 상황이고요. 그 상태에서 이제 2열 앞으로 쭉 미시면은 190 정도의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성인 남성이 누우셔도 충분한 공간이기 때문에 편안한 차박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차박 레일은 올뉴 더 뉴 카니발, KA4까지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작업인데요. 아무래도 공간이 훨씬 더 넓어지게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소개도 많이 해주시는 작업입니다. 올 가을 카니발 레일 작업하시고 캠핑 떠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